북어로 영어 공부하기. Bear feels sick. Bear feels sick. 이 세 단어로 얼만큼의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 bear. 곰이란 뜻이죠? 그런데요, 참다, 견디다란 뜻도 있어요. 짐승의 새끼를 낳다란 뜻도 있죠. 여기서 born, 태어난 이런 게 나온 거예요. 두 번째, feels, feel. 길게 발음하면 느끼다. Feel. 짧게 발음하면 채우다. Seek, seek, 찾아다니다. Sick, 아프다, 아픈. 중요한 문법사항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아프게 느끼다예요. 그런데 영어로 하면 아픈이라고 해야 됩니다. 아프게 느끼다 해서 ly 붙이는 거 안 됩니다. Feel 요 단어는 뒤에 반드시 형용사가 나와야 해요. 여기에 들어가는 말이 아픈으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죠. 한국어에서는 아프게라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영어에서는 아픈으로 그냥 둬야 합니다. Bear feels sick. Bear feels sickly 아닙니다. Bear feels sick. Bear가 sick 하다고 느낍니다. Bear feels sick. 아프다고 느끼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픈 느끼다 이상하잖아요. 아프다고 느끼다. Bear feels sick.